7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
선두 타자 이진영 선수입니다. 시즌 3할 7푼 8리 1개의 홈런 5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1번 타자 우익수 이진.
3구 기다립니다. 1-1에서 3구째를 때립니다. 3루간을 깨끗하게 갈랐습니다.
2번 타자 이루수 박종호.
타석에는 박종호 선수입니다. 시즌 3할 9푼 5리 2개의 홈런 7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타자 때렸고 안타입니다. 연속 안타가 나왔습니다. 1루 주자 2루까지 들어갔고요.
3번 타자 좌익수 김현수.
득점권 상황에서 김현수 선수입니다. 시즌 4할 5리 1개의 홈런 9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자는 1, 2루 상황.
여기서 이 카운트 상당히 중요합니다.
4구째 타자 쳤고 우익수가 잡았고요. 2루 주자 태그업해서 3루까지. 원아웃 주자 3루와 1루 최정 선수입니다.
4번 타자 3루수 최정.
시즌 3할 5푼 5리 7개의 홈런 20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아웃의 주자는 1, 3루. 2구째 변화구 잡아당겼고 유격수가 잡아냈습니다.
5번 타자 지명타자 양의지.
타석의 5번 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 시즌 5할 5개의 홈런 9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를 유인구로 좀 잘 사용해야 할 거예요.
투아웃의 주자는 1, 3루. 2구째 높게 뜹니다. 2루수가 뒤로 물러납니다. 2루수가 잡아냈습니다. 양팀 점수 없습니다. 공수교대.